안녕하세요, 키조입니다. 오늘 볼 컨텐츠는 바로바로 또 여리님을 만났습니다. 시청자 참여했습니다. 오호! 네, 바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텍처가 깨져가지고 지금 옆에 파쿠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파쿠입니다.
여리님 안녕하세요. 아니, 멈춘 상태에서 하고 있었어. 이런 젠장. 아! 짜증나네. 화질 깨지는 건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맞죠?
네.
나갔다 와야 되는데 나갔다 오면 아! 안 돼! 장난다.
왜 방가입이 왜 실패되지?
장난다. 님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또. 아, 님, 그린별님, 제발요. 초록별님, 제발, 제발 눈 가리지 마세요! 나 나갔다 올까? 렉 걸리는데 좀. 렉 걸리고 이거 화질이 깨져가지고 잘 안 보여, 이거.
나갔다 와, 유튜브 또 나온다.
아, 그래. 이게 지금 저거든요. 지금 제가 화질 깨져가지고 잘 안 보여요, 블럭이. 예. 이거 님들은 잘 보일 수도 있어도 저는 잘 안 보입니다. 맞죠? 그럴 일이 많아요. 화질 깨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파쿠님이 오고 나서 또 렉이 좀 나가지고 이제 또 화질이 괜찮아졌네요. 아, 님별님이 앞을 막아서 못 봤습니다.
와, 됐다.
아! 아! 네, 오늘의 게스트 파쿠님. 오, 나이스. 제가 이게 아니, 이분 때문에 앞이 안 보여.
뭐 들어가고 있어요.
네요, 잘했어요.
아, 유튜브 키워줘, 오늘 지금 그거.
아니야, 괜찮아. 아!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아니, 진짜.
안 보이는데, 여기?
아, 루비님이 계속 떨어져가지고 안 보여. 아.
이렇게 최대로 해서.
이거 지금 나 초대점 오시오. 5 안 떨어지고 살은 키조 클래스.
이거 안 보여.
아, 아니, 이 사람아, 가라고. 지금 충격 먹었어. 야, 알아?
뭐.
저 그린별님, 아니, 초록별님. 지금 여린, 방금 전에 보고 왔거든? 여린님 통화방에서 나갔다?
들릴까?
아, 좀 렉 걸리, 앞이 잘 안, 아, 비켜라!
나 그냥 아예 안 보이는데?
아, 님. 뭐예요, 님?
아, 진짜 안 보여, 이거 하나도.
나도.
어떻게 보여? 전 이렇게 보입니다. 어, 됐다.
아침 됐어? 나이스. 야, 잠만. 루비님 저까지 갔는데? 아, 루비님이래.
누구야? 너리니?
몰라, 여리님 아니야. 여리님 내가 알기로는 점프맵 못하거든.
그래?
그런가? 나도 잘 몰라.
이 사람 누구야?
몰라?
안 보이지 않아? 때려지나?
아예 안 때려진다.
아, 진짜.
그럼 네가 PVP로 다 죽여서 네가 지금 강퇴되고 있을걸?
아!
아,
아니, 누가 앞에 가려고 해서 떨어졌어.
나도 누가 이렇게 방금 전에 앞으로 그린별, 아니 그 초록별님일걸? 그분 잠수던데. 제가 스킵해가지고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깼어.
나 일부러 죽었어.
네, 여러분 저도 깼습니다. 요호! 깼다. 네, 여러분 깼습니다. 여리님 같이 와. 그렇게 팝콘을 못 깼습니다.
시간 더 있으면 깼.
아니에요. 님은 1시간 저도 못 깨요.
네, 저 사실은 님 다 깼어요.
오호! 네, 다 깼는데요.
저 시간에서 못 깨요. 저 뭐. 아, 저 어디까지
다 깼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킵한 점 죄송합니다.
왜 스킵해?
<laughs> 아, 스킵할 수밖에 없었어. 내가 너 못했잖아. 어제 깨긴 깼어. 샬랄랄랄라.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